안녕하세요. 102 커스텀입니다. 오늘 작업 차량 RSQ8 차량입니다. 저희 102 커스텀에서 end 머플러 작업 진행하였고요. 메인 소음기 작업을 통하여 소리는 아주 최대치로 작업해드렸습니다. RS 모드나 다이나믹 모드에서만 배기음이 조금 나오는데요. 지금 작업을 통하여 기본 comfort나 auto 모드에서도 아주 배기음이 잘 나오게끔 작업해드렸습니다. 신형 아우디 8기통 엔진이고요. 자, 그럼 바로 배기음 들어보실게요. 악셀 쳐줘! 아, 역시 배기음이 진짜 아주 묵직하고 너무 멋있네요. 자, 그럼 짧고 굵게 주행 영상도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 와, 달릴 때 소리 너무 멋있네요. 끝에 버블버블한 팝콘 소리도 잘 들리고요. 자, 그럼 아우디 RSQ8 end 머플러 작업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Do what you think is right and see life do what you want. So give me all the scars, I'm a human.